며칠 비가 와가 사료통이 젖어가 이제 사료통 다 청소하고 밑에 저 바닥에 대마 썩었기바 저 블로크 깔아갖고 벽돌 깔아갖고 저 한번 다시 청소하고 저 고양이 사료 이렇게 줍니다. 이제 뽀삐하고 야옹이하고 다른 야옹이하고 와서 이렇게 잘 먹습니다. 뽀삐하고 떼야는 사람인데 익숙해갖고 가까이 가도 도망 안 가고, 한 놈은 아직 경계를 해갖고 도망가고 이렇습니다. 내가 뒤로 좀 물러나면은 자도 안에 들어가 먹을 것 같습니다. 예, 뽀삐 이제 내 인데 와가 놀 잡고 내, 내 옆에 붙어 있고 다른 고양이 두 마리가 와가 먹고 있습니다. 자들은 잘 먹고 야는 뭐 돼지고기하고 많이 먹어놔 배불러 나눠 이렇게 슬쩍 갔다가 이제 와갖고 지대로 뛰노옵니다.
고양이가 세 마리가 여기로 가니까 요호호호
어, 뭐 이제 막 저까지 올라가 보네.
세 마리가 올라간다.
뽀삐가 요 놀이터입니다. 놀이터. 내려온나 임마. 떨어진다. 야, 이제 뭐
양갱이 그 벌써 태어나고 뭐 죽고도 없다.
이제 저 올라가 노노. 와, 씨. <laughs> 야, 뽀삐가 이거 완전히 고기 먹기 힘내갖고 완전히. 가자. 에이, 뽀삐야 가자. 네가 샌 줄 아나 임마, 고양이가. 야, 얼마나 제발은 또. 야, 그거 왜 또. 어이구, 이제는 뭐 장난 아닙니다, 야. 그거 올라가려고. 어이구, 씨. 이제 진짜 고양이 다운 면이 있습니다, 야. 새끼 때는 뭐 마음대로 못 올라가. 이제 저까지 올라가. 저 올라가 버렸니다. 야, 저 위에 올라가 버립니다.
이야. 예, 하우스 이래 고추 모종은 자라가 있고 시금치 상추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고추 모종을 잠깐 보면은 지금 네 잎이 나고 여섯 잎이 나기 시작했습니다. 뭐 상태는 좋습니다. 이 경운기 로타리에 요 기름이 요로 자꾸 새갖고 요 지금 요 고무 고무 패드라 해야 되나 고무 가스켓 요거 요렇게 해갖고 교환해 봅니다. 교환합니다. 아유,
이게 무슨 이게 뭐라 이게 무슨 역할을 하는 게 있어 이게. 이게 그때 떨어졌어. 복판에 양자자 꽤 두 개 돼가지고 뭐 쳐보면 스레도 못 다 돼. 안 그래. 나도 스레도 못 돼. 여 딱 대가 이 여 대고 이렇게 이래가 뜸이라. 그리고 하고 딱 안 맞아 여 대는 거 하고.
이래요.
맨 꿀치고 뭐.
음, 그럼 요래 한번 줘보시죠.
아 맞다.
안 굽기 전에 얘한테 야 보이고 하자. 된다고?
예.
약간 약간 이제 틀었어.
왜 했는데?
너무 세게 잠가가 이게 꽉 끼게가 고무가 빠져버린다.
아, 내 말 도라이버리 한구형 한구형 하라카 밑에 지 혼자 하지. 위에 내가 하다 보니 어, 장가도 한디 이게 바
장가 봐라. 아, 아, 다 장가나니?
꽉 잠가보 새갖고 새로 빼갖고 고무를 다시 빡킹을 넣어야 되나?
장가 봐라 그만 뿌르면 걔는 또 내 말이
아, 장, 잠그면 돼. 니 장가, 니 장가인데, 장가인데 세더라며?
도라이버
예, 예.
에?
약간 들어.
뭐, 니 어디만 장가인데?
다 장, 너무 세게 잠가는 것 같은데. 고무가 눌리가 밖으로 튀어나온다만 여기는. 이런 식으로.
니 나, 내려봐.
튀어나오면 안 된다 그거 안 돼.
어디?
내려봐라, 일단. 상대방 세는 없나?
철판.
세판이 상대.
그만하려고 두드려가 뭐 오골치려고
바꾸려고.
바깥이지고, 그 뭐, 보도를 좀 짰다마는.
이 여가 맞나? 두드려 보면 맞는데 그요.
펜펜하게 하려고 하는 게지 뭐 그거를 두드려가.
두드리면 양자 쪼가리 같은 다 조이가 다 되는.
내려가 안 돼. 이거, 이것도, 이걸 바꿔야 되고.
어느 자손.
어느 자, 안, 안 맞은 자 두드려 봐라, 그 아까
요것도 요것도 바꿔야 돼. 요거 두 개 바꿔야 돼, 상태.
돌아 있노, 그 밖에.
후드 빼래.
예.
이 공사 곧 한다. 저기도 요 지금 골매끝 때까지 계면으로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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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됐, 됐.
아, 예.
이래 하고 여기도 물 들어오는 거 돌리는 거 다 해야 된다.
언제부터 공사하는 게?
곧 아니다.
그 다음에 요, 요, 우리, 요 물 부으면 뭐 통에도 물 받고 해야 되는데.
뭘 보면 그 뭐 그렇게 뭐 그, 그 하는데 별로 안 그렇지.
아, 그, 그거 물 풀 때 매일 푸지는 않지요.
아유, 며칠 만에. 요 한 통 하고 하면 한 며칠 보지.
며칠 만에.
난 확실히 그거는 못지.
아, 요, 요 퍼놓으면은,
어디, 어디 꼽을까요?
받아.
그거는 뭐, 그래 하면 돼.
아, 얘기하면 한번 주고, 언제 한다 하면 얘기하면 한번 주고 바로
해봐.
이거 할 거야.
놓아.
난 어느 어느
그래, 한 개째, 한 개째도
예, 이제 여 나사 고무 파킹 이어갖고 여 이제 기름 붓고 해보이 안 셉니다. 이제 첫 번째는 했는데 이게 위에 스프링이 이제 밀어갖고 밑으로 여야 되는데 밀어갖고 아직 이게 잘못돼갖고 좀 새고 이제 윤재인 아버지하고 좀 도와주고 하셔갖고 해갖고 이제 이래 됐습니다.
그 한 손.
로타리 저 고무 패드 바꿨고 기름 넣어놨습니다. 이제는 안 셉니다. 저게 하는 게 딱 맞춰야 되지. 시, 너무 시게 좋아도 세보고 너무 약해도 좋아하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오늘도 아버지는 고추 모종에 풀 뽑고 있습니다. 참 대단하십니다. 일하시고 이런 것도 잘하시고 또 고집도 대단하십니다, 아버지는. 예, 오늘도 좀 늦어보이 야가 지금 난립니다. 기긴하고 이제 돼지고기하고 빼다고 먹고 뭐 물도 좀 챙겨주고 개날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. 오늘 경운기 좀 고치고 옆집하고 담 좀 수리하고 이러다 보니 아마 다섯 시 돼 가는데 아직 이제 처음 덕인데 와봅니다. 예, 이제 또 달려봅니다. 예, 예, 돼지고기 좀 줘갖고 한번 달려봅니다. 자, 자, 먹어라. 자, 자, 예, 등갈비뼈 빼다고도 좀 주고, 자, 먹어라. 빼다고는 물고 가봅니다. <laughs> 안 뺏기려고. 예, 빼다고만 이렇게 먹고 그래 달려갑니다. 오늘도 예, 사료하고 물 좀 많이 채워놓고 그래 갑니다. 이제 데리고 갑니다. 들어가, 이리 와, 가자. 어이구, 막 안깁니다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야지. 들어가, 앉아. 앉아. 가자, 안 갈래? 앉아. 덕, 앉아. 옳지, 기다려.
아이고 뭐. 어이, 일로 어디 가노? 니 개날 알면서. 가자. 야, 며칠 전에 돼지고기 그 떨어져 놨는가 못 먹은 거 먹고 가네. 가자. 더 이 새끼 봐 임마. 찾지 말고 다 하다 가자. 어이, 의할 줄을 모르네. 막 내가 어디로 갈까 싶어가. 이제 내가 자전거 타고 가니까 야 이제 방향 잡았습니다. 덕이 잘 달린다 오늘 또. 덕이는 뭐 달리기만 하면 끝납니다. 다 끝납니다. 예, 저 올라가 보네. 보통 올라가면서 오른쪽 산 능선 타고 가는데 오늘 왼쪽 산 능선으로 타고 갑니다. 짐승 냄새가 나 그런다. 에이! 달려야 사는 자 덕이. 지금 자전거 타고 따라가는데 어림도 없습니다. 이제 응지에만 얼음하고 눈이 좀 있습니다. 거의 다 녹았습니다. 이제 봄입니다. 봄. 삼월이니까 뭐 봄이지 뭐. 나는 새 잡으러 가려고 지금 이래 따라갑니다. 제가 좋아하는 코스입니다. 저기 가파르고 이런데. 어, 또 잘 간다. 어이구, 야, 저 치고 올라가네. 역시 개는 뒷발이 힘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밑에서 확확 밀어 제낍니다. 막. 야, 씨. 네, <laughs> 내가 지 안 따라가 있겠, 지가 내 따라옵니다. 어머, 씨. 와, 대단하다, 대단해. <laughs> 니 산으로 글로 티 나오나? <laughs> 나 일로 오고. 왼 산으로 넘어가, 이제 오른산 <laughs> 넘어가면 이제 막 뛰고 싶어 나는 막 난리 난리. 아이고, 잘 간다. 씨. 어디 갔나? 아, 저 가네. 요 위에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 요. 아, 요 넘어갔습니다. 요로 바로 또 내려올 것 같습니다. 들어가 가자.
와, 이건 뭐, 씨. 가자. 야, 한, 한, <laughs> 한 번 갔다 왔는데 지금 또 한 번 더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, 니 보니까네. 갈 때 처음 출발할 때 더 생생한데. 이래가는 안 되는데, 이거. 야, 이 뭐, 감당이 안 되네, 니.